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예수라 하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종려 주일입니다. 새끼 나귀를 타고 왕으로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예수님을 기념하는 주일, 이것이 바로 종려 주일의 뜻이죠. 그런데 왜 이 주일에 종려라는 이름이 붙냐 하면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 이 유대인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예수님을 왕으로서 환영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왕이라고 하면 보통 어떤 모습이 떠오르십니까? 보통 왕이라 하면 사람들을 압도하는 어떤 카리스마나 권위를 떠올리긴 하죠. 또 누구도 거역할 수 없는 힘과 권력을 지닌 존재로서 그의 말 한마디로 모든 것이 움직이는 그 모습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언제나 높은 자리에 앉아서 사람들의 박수와 존경을 받으며 군림하는 존재. 우리가 상상하는 왕의 모습은 대개 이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예수님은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왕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예수님은 군림 대신 순종하셨고 화려함 대신 겸손을 선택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왕의 두 가지 모습을 살펴보려 합니다. 첫 번째는 순종의 왕, 두 번째는 겸손의 왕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 특별한 왕 예수님의 모습을 깊이 생각하며 우리의 삶도 그분의 길을 따라서 겸손과 순종의 길을 걸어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첫 번째, 순종의 왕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2절과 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아멘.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뭔가를 시키고 계시죠. 그런데 이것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저 허드렛 일을, 심부름을 시키는 정도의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지금 선지자의 예언을 이루시기 위해 이 말씀을 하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준비해 놓으신 이 구원이라는 큰 그림 속에서 이 퍼즐 한 조각을 딱 맞추기 위한 순간입니다. 이 장면에 세 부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나귀를 가지러 가는 제자들이 있고요. 나귀 매어 있던 그 나귀를 풀어주는, 내어주는 나귀의 주인이 있고 그 나귀를 타시는 예수님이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제자들이 나아가 나귀를 찾고요. 또 주님이 쓰시겠다라는 이 한마디에 나귀 주인은 아무 조건 없이 나귀를 내어줍니다. 자신의 손으로 풀어서 나귀를 주죠. 무슨 이유인지는 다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움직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걸 이해할 때까지 기다리시는 분이 아닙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한 발을 내디딜 때 그 순종의 걸음을 통해 하나님은 하늘의 길을 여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귀를 내어준 그 사람은 그 나귀의 등에 이 온 천하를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 타실 줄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냥 주님이 쓰시겠다라는 그 명령에 그냥 반응했을 뿐이죠. 그런데 그 작은 순종 하나가 하나님의 구원 이야기 한 가운데 놓이게 된 것입니다. 평범한 나귀가 하나님 나라의 입성식의 황금 마차가 된 셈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이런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요? 라고 하지 않고 예, 주님이라고 대답하며 순종하는 그 한 사람을 찾고 계시죠. 4절과 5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타도다 하라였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구약 성경의 스가랴 9장의 말씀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나귀를 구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 이 선지자를 통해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함이었죠. 여러분, 진정한 왕의 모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왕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신명기 17장을 보시면은 이스라엘의 왕은 어떠해야 한다라는 왕의 규례가 나옵니다. 이 첫 번째는 이 타국인을 왕으로 두지 말라는 것이었고요. 그리고 이 말을 많이 두지 말라, 마병을 많이 두지 말라라는 말이 또 이 명령이 등장합니다. 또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그리고 은과 금을 너의 곁에 많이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그렇게 많이 두지 말라라고 말하면서 오직 평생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고 지켜서 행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이 이스라엘의 왕에게 주어진 본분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왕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높이시는 왕은 스스로를 높이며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서고 하나님의 뜻 앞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말씀 앞에 조용히 엎드리는 자가 다스리는 곳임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이 바로 그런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셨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십자가의 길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역시도 예수님의 뒤를 따라 이 순종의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이 베드로전서 2장 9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아멘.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왕과 같은 존재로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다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조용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 말씀은 단순한 명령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고자 하시는 하늘나라의 초청인 셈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의 삶 가운데 쓰시겠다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혹시 바쁘다는 이유로 하나님께 드리지 못한 시간은 아닙니까? 해야 할 일이 너무 많고 사람들과의 약속과 일들에 치이다 보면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은 자꾸만 뒤로 밀리기 쉽죠. 하나님은 우리의 바쁜 걸음 속에서 그분을 위해 내어드리는 이 순종의 시간을 찾고 계십니다. 이번 한 주간 고난주간 특별 저녁 기도회가 있습니다. 이것에 참석했으면 좋겠습니다. 결단이 필요합니다. 순종이 필요합니다. 그냥 넘겨버리지 마시고 흘려듣지 마시고 주님이 예비해 놓으신 놀라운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기회로 삼으시길 축원드립니다. 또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하신 여러분의 것은 무엇입니까? 혹시 손해볼까 두려워서 놓지 못하는 물질은 아닙니까? 우리는 흔히 있는 만큼 쓰게 됩니다. 그래서 더 벌어야 안심이 되고 더 모아야 마음이 놓일 때가 있죠. 그러다 보면 늘 부족하다는 생각 속에 빠지게 됩니다. 조금은 여유가 있어도 이 정도로는 안 돼, 충분하지 않아 라는 마음이 들고 나눌 여유는 더더욱 부족하게 되는 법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것을 쓰고 싶다.
많이 가진 사람만 쓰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작은 것, 보잘것없어 보이는 것조차 하나님의 손에 들려질 때 누군가를 살리는 은혜의 도구가 되는 줄 믿습니다. 과부의 두 렙돈처럼 그 중심에 담긴 믿음과 사랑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죠. 우리의 손이 열릴 때 하나님 나라의 일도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 손은 언제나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다시 우리의 삶을 채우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하시는 것이 또 무엇이 있을까요? 혹시 여전히 품고 있는 우리의 감정은 아닙니까? 말로는 괜찮다 괜찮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 여전히 아프게 남아있는 쓴 뿌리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가끔씩 그 사람의 말 한마디, 그 사람의 행동이 다시 떠오를 때마다 다시 그 날로 돌아갈 때가 있습니다. 용서하긴커녕 그 관계를 완전히 끊어버리고 싶을 만큼 마음속 문을 꼭 걸어 잠근 채 살아갈 때가 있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잠긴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억지로 밀고 들어오지 않으시고 조용히 기다리시며 내가 그 감정까지도 쓰고 싶다, 내가 다시 너를 쓰고 싶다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우리 마음에 오래 닫혀져 있던 그 어두운 방 안에 빛을 비춰주시길 원하고 계십니다. 상처였던 기억, 끔찍했던 감정까지도 결국 누군가를 위로하는 도구로 바꾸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가 쓰시겠다, 이 음성 앞에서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어떻습니까? 아직도 머뭇거리며 주저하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여러분이 드리는 시간과 물질과 감정, 어쩌면 너무 작고 평범해서 너무 의미 없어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평범하고 지극히 작은 것 하나로 하늘의 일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믿으십시오. 여러분이 드리는 순종 하나, 그것이 오늘 누군가에게 예수님을 만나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나귀를 내어준 주인은 이 순종이 가지고 오는 결과가 무엇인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이것은 작은 순종이었을 뿐입니다. 이 나귀가 온 천하의 주인을 태울 거라는 것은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순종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작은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순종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평범한 일상이 하늘의 계획 안에 담기게 될 것을 소망하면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두 번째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겸손의 왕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타고 오신 것이 무엇이었어요? 새끼 나귀였습니다. 게다가 그 나귀는 한 번도 사람을 태워본 적이 없는 그런 새끼 나귀였습니다. 게다가 아직 어미 곁을 떠나지도 못했습니다. 2절을 보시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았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또한 7절에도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왔다라고 말할 정도로 이 나귀 새끼는 어미 나귀를 떨어지기에는 좀 불안한 그런 새끼 나귀였던 것이죠. 그만큼 이 새끼 나귀는 길들여지지 않았고 덩치도 작고 왕이 타기에는 너무 평범하고 지극히 보잘것없는 짐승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새끼 나귀를 타셨습니다. 사람들의 이목을 끌 만한 화려함은 전혀 없었고 눈길을 사로잡는 위엄도 없어 보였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이런 새끼 나귀를 타셨을까요? 그 이유는 단지 선지자를 통해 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한 순종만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선택하신 것은 그분의 삶의 목적을 보여주시는 장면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태어나셨을 때부터 겸손한 삶을 사셨죠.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지만 궁전이 아닌 마굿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자라신 곳은 사람들이 천한 동네라고 여겼던 나사렛이었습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라고 생각하는 것이 보통 유대인들의 시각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직업도 특별하지 않았죠. 예수님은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오셔서 아버지와 함께 귀족이나 고위층의 아들이 아니라 목수의 아들로서 어릴 적부터 나무를 깎고 망치를 들며 일하는 평범한 사람으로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왕의 모습과는 전혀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분의 외모조차 특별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영화나 그런 영화들을 보면 예수님이 아주 아름답고 멋진 모습으로 등장하시죠. 하지만 이사야 53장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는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어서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었다라고요. 예수님은 외모나 겉모습으로 사람의 마음을 끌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으셨습니다. 이처럼 일평생 예수님은 자신을 높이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만 계셨고 낮은 자의 곁에 계셨고 고통받는 자의 곁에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눈먼 자를 고치시고 귀먹은 자에게 소리를 주시고 세리와 창기들과 함께 지내셨습니다. 이들은 다 그 당시 가장 외면받고 가장 무시를 당한 사회적으로 최하층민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사건은 왕이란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바로 그런 겸손이 결국 하늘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오르게 하는 진정한 높임의 길임을 보여주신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화려한 것, 멋있는 것, 눈에 띄는 것, 아름다운 것, 이런 것들을 선호합니다. 겉모습이 멋져야 주목을 받고 또 말투가 세련되고 품격 있어야 인정받죠. 멋진 집에 살고 고급 차를 몰고 브랜드 옷을 입는 사람을 성공한 사람처럼 여기는 그런 분위기가 이 세상에 많이 깔려 있습니다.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좋은 스펙을 가진 사람에게는 저절로 시선이 쏠리기도 합니다. 누가 봐도 괜찮아 보이고 누가 봐도 부러워할 만한 인생이라야 비로소 자신이 의미 있는 사람처럼, 멋진 사람처럼, 정말 괜찮은 사람처럼 여겨지는 그런 세상입니다. 여러분, SNS만 봐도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좋아요를 많이 받을 만한 그런 사진이나 영상을 올리기 위해 애를 씁니다. 밥 한 끼를 먹더라도 사진이 좀 잘 나오는, 사진 찍기 좋은 분위기 있는 식당에서 먹어야 하고, 또 여행을 가더라도 인증샷이 잘 나올 만한 명소를 찾습니다. 자기 삶이 조금 더 빛나 보이도록 포장하고 꾸미는데 우린 너무 익숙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마음속에서는 나는 정말 괜찮은 사람일까? 나는 정말 사람들이 좋아해 줄 만한 그런 사람일까? 하는 두려움과 불안이 계속해서 자리하고 있죠. 그래서 더 열심히 우리 겉모습을 치장하고 채우고 더 끊임없이 남과 비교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그런 길을 택하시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예수님도 화려한 그런 왕의 행차를 하실 수 있었죠. 백마 타고 오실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사람들의 시선을 끌기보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길을 택하셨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은 자기를 비우시고 낮추시고 섬기시는 자리를, 그런 길을 걸으셨던 것이죠. 높임을 받기 위해 애쓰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 자신을 낮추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겸손의 길은 십자가의 길까지 이어졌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자기들이 원하는 왕, 곧 로마의 압제에서 자신들을 해방시킬 정치적인 자유를 줄 왕을 기대하며 호산나를 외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말한 것이 정치적인 메시아를 말하면서 호산나를 외친 것이죠. 자신들의 소원을 들어줄 그런 메시아를 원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들이 바라는 길, 사람들이 원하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길만을 걸으셨습니다. 화려한 왕좌로 오르신 것이 아니라 고난이 가득 담긴 그 십자가를 향해 그 발걸음을 옮기셨습니다. 환호의 외침 뒤에 기다리고 있는 것은 고통과 수치와 저주와 죽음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지만 그 길을 피하지 않으시고 굳은 결의를 가지고 그 길을 걸으셨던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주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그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함으로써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는 길을 완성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왕이셨어요. 그런데 화려한 왕관을 쓰지 않으시고 가시관을 쓰셨습니다. 찬란한 왕자가 아닌 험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사람들의 환호 속에 입성하셨지만 그 환호 뒤에 감춰진 고통과 배신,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외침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그 길을 피하지 않으셨죠. 왜냐하면 그 길이 곧 우리를 해방시키고 우리를 구원하는 길임을 분명히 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분의 낮아지심은 우리를 높이시는 은혜의 시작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겸손은 우리를 살리시는 능력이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어떤 길을 택하겠느냐? 야고보서 4장 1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베드로전서 5장 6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를 도전하고 계십니다. 너는 어떤 길을 택하겠느냐? 왕의 길을 택하겠느냐? 겸손의 길, 십자가의 길을 택하겠느냐?
우리 주님이 걸어가신 길은 겸손의 길이었고 고난의 길이었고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길을 따라 걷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가신 겸손의 길을 우리 모두 걸어가길 원합니다. 이 길 끝에 하나님의 나라가 기다리고 있음을 믿으며 매일매일 주님 앞에서 낮추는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그 길을 따를 때 우리는 주님과 함께 그 나라를 충만하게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 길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며 이 길 끝에서 주님의 얼굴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